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아멘.
백낙준 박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연세대학교 총장과 교육부 장관을 역임하셨습니다. 그 백낙준 박사의 부친이셨던 백사경 씨는 원래 점 잘치기로 유명한 장님이었습니다. 그는 점을 쳐서 번 돈으로 첩까지 두고 떵떵거리며 잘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도자가 그에게 전도지를 주면서 당신의 영혼과 후손들의 장래를 생각해서 점치는 생활을 청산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전도했습니다. 그러자 백사경 씨는 전도자에게 욕을 퍼붓고 호통을 치면서 쫓아버렸습니다. 그래도 전도자는 그의 주머니 속에 전도지 한 장을 넣어주고 떠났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백사경 씨 마음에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거짓말로 점을 쳐서 돈도 많이 벌었고 첩도 거느리고 살고 있지만 죽으면 지옥에 떨어지고 자식들의 앞날도 불행하게 된다는 말이 자꾸만 생각이 났습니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병상에 눕고 말았습니다. 백사경 씨는 신음 중에 전도자가 준 전도지가 생각나서 부인에게 꺼내주며 읽어보라고 했습니다. 그 전도지의 말씀을 듣는 순간 백사경 씨에게 성령의 불이 임하고 회개의 영이 부어졌습니다. 그는 터질 듯한 가슴을 안고 그 길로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과 온 교우들 앞에서 지난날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 후로 백사경 씨는 완전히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점치는 일을 그만두었고 첩도 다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재산을 털어 교회를 짓고 나중에는 정말 성자처럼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맥퀸 선교사는 백사경 씨의 식구들을 교회에서 사찰로 봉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백낙준 씨를 공부시켜주고 미국 유학까지 보내주었습니다. 여러분, 점쟁이가 변하여 예수쟁이가 된다는 것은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는 것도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구원의 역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되어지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람 군대에 포위된 사마리아 성은 기근으로 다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상황을 변화시킬 수 없었고 구원의 선물을 사마리아 성에 가져다 줄 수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일 절을 보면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무슨 뜻입니까? 내일 사마리아 성에 구원과 회복의 역사가 주어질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믿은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여호람의 군마 장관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아람 군대를 도망치게 하셨고 사마리아 성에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베푸셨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람 군대로 하여금 헛것을 보게 만드시고 헛것을 듣게 만드셨습니다. 엄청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사 이스라엘을 돕기 위한 원군이 온 것으로 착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환청이 아람 군대에게 얼마나 실제적으로 들렸던지 그들은 장막을 거둘 생각도 하지 못하고 말과 나귀를 타고 도망칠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혼비백산하여 도망치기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아람 진영에 갔다가 그 상황을 확인하고 구원의 소식을 사마리아 성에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역사는 결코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원의 역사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성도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자기 지혜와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달려들면 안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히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역대하 십사 장에 보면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공해 왔습니다. 그때 아사 왕은 전쟁을 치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당시 아사가 다스리던 남유다도 꽤 강대국이었습니다. 경제도 융성했고 군사력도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남유다의 능력이 그렇게 약하지 않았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육 절 이하를 보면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이처럼 아사가 다스리던 남유다도 경제력과 군사력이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사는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을 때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베푸셨습니까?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결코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부터 옵니다. 그러므로 질병의 문제든 물질의 문제든 관계의 문제든 영혼의 문제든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여 길이 보이지 않을 때는 오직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걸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아모스 오 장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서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빌립보서 사 장에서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과 응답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